트로이 목마 2000년 전 그리스와 트로이라는 나라가 10년 넘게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싸우고 또 싸우고 지치고 지친 그리스군은 기발한 계획을 세우는데 바퀴가 달린 거대한 목마를 만들어 그 안에 특공대를 집어넣고 모두 철수합니다 트로이 병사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웠죠 이건 뭐지? 전쟁을 포기하고 선물을 준건가? 병사들이 이를 보고하러 갔는데 성 안에서 어떤 예언이 하나 돌고 있었어요 거대한 목마를 트로이 성 안으로 들이면 트로이는 전쟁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둘 것이다 이건 사실 몰래 잠입한 그리스 병사들이 퍼뜨린 거짓 소문이었지만요 몇몇 사람들은 안에 사람이 들었으면 어떡하냐며 목마의 입성을 반대했지만 그 의견은 묵살당하고 말아요 아무튼 트로이 사람들은 예언을 믿고 거대한 나무말을 성 안으로 끌고 들어가기로 합니다그날밤도시는 잔치 분위기였고 모두 술 마시고 잠든 사이 나무말 안에서 무장한 그리스 병사들이 조용히 나옵니다 성문을 열고 몰래 되돌아온 그리스 군대를 끌어들이죠 도시는 불타고 사람들은 죽고 그렇게 10년 동안 지속되었던 전쟁은 단 한밤의 기습으로 끝나게 됩니다 나폴레옹, 유럽을 거의 정복한 한 남자. 그의 이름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천재 전술가, 혁명의 영웅, 황제로 불리던 그가 몰락 직전 마지막으로 눈을 돌린 곳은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저 넓은 나라 하나만 더 먹으면 진짜 유럽의 지배자가 되는 거야. 그리고 1812년, 나폴레옹은 유럽 각지에서 군대를 모읍니다. 총 60만 명. 모인 병사들은 지난 제 5차 대프랑스 동맹까지 격파시킨 그 시절 유럽의 올스타 군단이었어요. 이 무적의 군단을 이끌고 러시아 원정에 나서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나폴레옹의 오만과 실수가 겹칩니다. 러시아는 워낙 땅이 넓고 험해서 군대가 깊숙이 들어갈수록 보급이 어려웠고 하루에 50km 이상 행군해야 했던 보병들의 사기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죠. 그럼에도 나폴레옹은 진군을 고집했는데 우린 강하다, 가다가 먹고 점령하면서 간다. 하지만 러시아는 싸우지 않고 계속 후퇴하면서 자기네 도시와 농지를 불태우는 초토화 전략을 사용해요 나폴레옹 군대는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불탄 땅 위를 계속 행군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겨울이 왔습니다 기온은 영하 30도 보급은 끊기고 장병들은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없었어요 병사들은 얼어 죽고 말들은 주저앉고 장비도 얼어붙고 힘겹게 입성한 모스크바의 주민과 병력들은 모두 후퇴한 상태 불타버린 모스크바에서 식량도 없이 버티다 결국 나폴레옹은 퇴각 명령을 내립니다 퇴각하는 와중에도 타령은 계속됐으며 결과적으로 나폴레옹의 병력은 60만명 중에 고향에 돌아온 건약 10만명 남짓? 나폴레옹의 무리한 진군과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정해군 대부분을 잃게 되었고 이를 지켜보던 주변 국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연합군을 만들어 제6차 연합전쟁을 일으킵니다. 약해질대로 약해진 나폴레옹의 군대는 패배하고 엘바섬으로 추방당하며 다음을 기약하게 됩니다. 브란츠 페르디난트. 1914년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브란츠 페르디난트가 세르비아 근처 도시 사라예보를 방문합니다. 군대의 사열을 보기 위해 방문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앞으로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을 이끌 후계자였어요. 그런데 이걸 못마땅하게 여긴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세르비아 쪽의 민족주의자들. 그 중에서도 급진적인 조직이 있었는데, 이 기회를 틈타 몇 명이 황태자를 암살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황태자가 탄채 폭탄을 던져 암살을 시도했으나 수행원과 주변 구경꾼들만 다치고 암살은 실패로 돌아가요. 겨우 살아남은 황태자는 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쳤다며 모두가 말렸음에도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병문안을 가겠다고 합니다. 사람은 좋았으나 그건 잘못된 선택이었죠. 병문안을 위해 경로를 변경해 다른 길로 가기로 했으나 실수로 운전기사에게 말하지 않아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되는데 하필이면 그 골목에서 암살에 실패해 낙담하고 있던 암살자 중한 명이 있던 것그 사람은 바로 가브릴로 프린치프 우연히 만들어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권총을 꺼내쐈고 황태자 부부는 그 자리에서 사망합니다. 이 사건이 빌미가 돼서 오스트리아는 세르비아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동맹국들이 하나둘 끌려 들어오면서 결국 비극적인 세계 1차 대전이 시작된 거죠. 어, 진주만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41년 일본은 조용히 아주 조용히 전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겉으론 중립을 지키고 있었지만 계속해서 일본의 경제적 압박을 가하고 있었죠. 일본은 계속된 압박에 전면전이 불가피하다고 판단해 미국 태평양 함대를 선제 공격해 무력화시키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미국 정보부는 이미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있었어요. 당시 미국은 일본 외교 암호 퍼플코드라고 불리는 암호를 부분적으로 해독하고 있었어요. 즉 일본이 뭔가 크게 움직인다는 것까지는 파악했죠. 조만간 어딘가를 공격할지도 몰라. 하지만 어디를 공격할 건지는 확실하지 않았고 당시 하와이에 있는 미국 군대는 설마 여기까지 오겠어 하고 긴장을 늦추고 있었고 결국 아무 대비도 못한 채 1941년 12월 7일 도도도 전군 돌격을 명령하는 암호문이 전달되고 일본군의 전투기가 진주만 상공을 뒤덮었죠. 진주만은 순식간에 불바다가 됐고 수천 명의 사망자 발생과 함께 전함 내척이 침몰당하며 파멸적인 피해를 입었어요. 당시 폭격 자체는 성공적인 폭격이었지만 장기적인 전쟁을 봤을 때 미국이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할 계기를 준 최악의 실수가 되었죠. 미드웨이 해전. 1942년 6월 태평양 전쟁이 한창이던 시기 진주만 공습에 여세를 몰아 일본은 태평양 최강국으로 군림하고 있었죠. 일본은 미군이 주둔해 있는 미드웨이 섬을 기습 공격해 미국 항공모함 전력을 완전히 없애버릴 계획을 세우는데 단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면 미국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일본은 미드웨이를 AF라 부르며 작전을 짰는데 이를 도청하던 미국이 가짜 메시지를 흘립니다. 미드웨이 기지에 식수가 부족하다. 그러자 잠시 후 일본 쪽에서 AF, 식수부족이라는 말이 포착되어 그 순간 미국은 확신합니다. 다음 타깃은 미드웨이다. 미국은 전력을 미드웨이에 숨기고 일본의 기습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6월 4일, 일본 항공모함 내척이 미드웨이를 향해 접근합니다. 일본군은 먼저 공습을 감행하죠. 경험이 풍부한 일본군의 공격의 기지는 박살, 작전은 순조로운 듯 보였어요. 승기는 일본으로 기울고 이어서 일본 항공모함에서 미드웨이를 2차 공격하기 위해 폭격기에 무장을 교체하라는 명령이 떨어져요. 문제는 이 작업이 1시간 가량 걸린다는 것인데, 나구모사령관의 고집에 결국 탑재되어 있던 어뢰들을 지상용 폭 탄으로 바꾸기 시작했죠. 그때 일본의 정찰기가 미국의 함모를 발견하고 다시 급하게 지상용 폭탄을 어뢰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며 일본의 항공모함은 난장판인 상황, 어수선하던 그때 미국의 함재기들이 하늘에서 기습적으로 쏟아집니다. 갑판 위엔 연료 무장 화약이 다 널려 있고 방어는 준비 안돼 있는 상태. 그 결과 5분 만에 일본 항공모함 3척이 격침당하고 그날 하루 만에 내척이 전부 침몰당했어요. 이 전투로 일본 해군은 치명상을 입고 태평양 전쟁의 주도권은 완전히 미국 쪽으로 기울어 버립니다. 히틀러 1944년 6월 6일 새벽 연합군 15만 명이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에 상륙하기 시작합니다. 작전명 오버로드 제2차 세계 대전의 전환점이죠. 그전에 독일군은 사실 공격이 올 거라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다만 그 위치가 좀 헷갈리는 상황이었죠. 연합군은 가짜 무전과 고무로 된 가짜 병력까지 동원해 마치 바드칼레 쪽으로 상륙할 것처럼 꾸몄거든요. 깜빡 속은 독일은 가장 유력했던 바드칼레의 병력을 집중하고 노르망디는 거의 비워둡니다. 뛰어난 지휘관이었던 롬멜 장군만이 연합군은 바드칼레가 아닌 반드시 노르망디에 상륙한다 라며 노르망디 해안가에 대한 방어를 강화했죠. 그리고 6월 6일 새벽 실제로 노르망디의 상륙 작전이 시작되고 기갑 사단의 지원이 시급한 순간 당장 필요한 건 히틀러의 허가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잠을 자고 있었고 아무도 그를 깨우지 못했습니다. 감히 가카를 깨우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뭐 이런 거였겠죠. 몇 시간 뒤 깨어난 히틀러가 결정을 내렸을 땐 이미 해안은 뚫려 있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연합군은 노르망디의 교두보를 확보했고 전세는 서서히 연합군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죠. 히틀러 한 사람의 낮잠, 그걸 누구도 깨우지 못한 독재의 제재. 그게 전쟁의 흐름을 바꾼 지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순신 1595년 9월 임진왜란 도중 일본의 오야봉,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했어요. 모든 침략을 지휘하던 자가 사망하자 일본군은 조선에 있던 일본군에게 절수명령을 내렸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7년 동안 조선을 유린한 일본군을 곱게 보내줄 수 없었어요. 어, 1598년 11월 임진왜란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이 벌어졌습니다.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은 퇴각하던 일본 수군과 바다 위에서 최종 결전을 벌이게 되죠. 이 전투는 일본이 조선을 떠나기 전 마지막 발악이자 조선에게는 전쟁을 끝낼 수 있는 기회였어요. 일본군이 노량해전 해협을 통과한 뒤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이 일본군을 포위해 지리적 이점을 가지고 전투를 이어 나갔어요. 하지만 일본군의 함대의 숫자는 너무나 많았고 일본 함대는 포위망을 물량으로 뚫으려 해요. 전투가 한창이던 새벽 이순신 장군은 일본군의 총탄에 가슴을 맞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그는 전사하기 전딱한 마디를 남깁니다. 싸움이 급하다. 단한 명의 조선 수군도 동요되어서는 아니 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전장에서 지휘관이 쓰러졌다는 말이 퍼지면 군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은 채로 말없이 전장을 지휘합니다. 곁에 있던 조카와 부하가 명령을 대신 외쳤고 군은 그가 살아있는 줄 알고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전투는 7시간이 넘게 계속됐고 결국 조선군은 일본 수군을 물리치며 노량해전에서 승리합니다. 자신이 죽어가는 와중에도 전장의 승리만을 생각한 이순신 장군의 선택이 병사들을 지키고 나라를 지킨 게 아닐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다음 영상엔 더 흥미로운 흥미롭고 잡다한 이야기들을 말아드리겠습니다.